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이버 한자 친구 엄진철입니다. 한자 능력 검정시험 오 급 일일 학습으로 생각할 고에서 구원할 구까지 조합 한자를 통해서 한자를 쉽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할 고자는 늘글로 엄 플러스 공교할 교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 그래서 요 생각할 고에서 고라는 음은 공교할 교에서 교자가 고라는 음을 내고 있죠. 활용 단어를 보면 생각, 사를 써가지고 사고, 뒤에다 힘력 쓰면 사고력, 뭐 이럴 때 사용하는 글자죠. 부수는 요 늘글로 부수죠. 그러니까 우리 학생들이 늘글로는 변형이 되면 늘글로 엄으로 나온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야 돼요. 쓰는 필수를 보면 늘글로 엄에 삐침, 좌우 꺾음을 쓰면 되죠. 그 다음 구불곡, 구불곡자는 어떤 이렇게 움푹 파져 있는, 굽어져 있는 그런 모양을 보고 만든 글자죠. 활용 단어를 보면 줄, 선을 써가지고 우리가 곡선, 또는 이자는 굽다는 뜻 말고도 악곡이라는 뜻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곡, 뭐 가곡 할 때는 악곡의 뜻을 갖고 있죠. 부수는 요 가로알 부수에서 찾아야죠. 쓰는 필수는 세로에 오른꺾음 가로, 세로에 세로, 가로액을 쓰면 되죠. 요 구불곡자하고는 우리 학생들이 요 말미암을 유자하고 혼동해서는 안 되겠죠. 말미암을 유자는 세로 긋기가 하나, 구불곡기, 구불곡자는 세로 긋기를 두 개 그어야 되겠죠. 그 다음 공부할 과, 공부할 과자는 말씀은 플러스 실과 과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 그러니까 어떤 글자가 음을 내고 있다는 건지 아시죠? 요 실과 과가 공부할 과의 음을 내고 있죠. 활용 단어를 보면 제목, 제를 써가지고 우리가 과제 또는 뭐 바깥 외를 쓰면 과외 이럴 때 사용하죠. 부수는 말씀원 부수, 쓰는 필수는 요 말씀원 변에 실과 과자를 쓰면 되겠네요. 그 다음 진할과, 진할과자는 요 입 삐뚤어질 와 플러스 쉬엄쉬엄 갈 착이 조합이 된 글자죠. 활용 단어를 보면 갈, 거를 써가지고 우리가 과거, 이자는 허물의 어떤 뜻도 갖고 있어요. 허물. 그래서 우리가 어, 공과 그러면 공로하고 허물 반의어가 됩니다. 공과가 꼭 지나다는 뜻만 알고 있으면 안 돼요. 뒤에다 이를 실 쓰면 과실을 할 때도 허물의 뜻을 갖고 있죠. 부수는 요 쉬엄쉬엄 갈짝 부수. 쓰는 필수는 이 삐뚤어질 와에 쉬엄쉬엄 갈 착을 쓰면 되죠. 그 다음 관계할 관. 관계할 관자는 문문 플러스 작을요 두 글자 플러스 관이라는 음은 제일 마지막에 있는 쌍쌍투 관이라는 글자가 요 관계할 관의 음을 내고 있죠. 활용 단어를 보면 마음, 심을 써가지고 우리가 관심. 한자에도 우리 학생들이 조금만 관심을 가지면 한자는 쉽습니다. 부수는 요 문문 몸부수죠. 쓰는 필수는 요 문문 몸에 하나하나 쓰시면 돼요. 작을요, 작을요. 그 다음 관이라는 음, 쌍쌍투 관자 쓰면 되죠. 왼꺾음 삐치, 세로에, 세로에 가로에. 요 관계할 관자는 약자가 있죠. 약자 쓰는 필수는 보면 문문 몸에 왼점 오른점. 그냥 하늘처럼 쓰시면 돼요. 가로에 가로에 삐침 하임. 그 다음 볼관. 볼관자는 황새관 플러스 볼견이 조합이 된 글자죠. 그러니까 이자도 관이라는 음은 누가 내고 있죠? 요 앞부분에 있는 황새관이 음을 내고 있다는 사실을 알으셔야 돼요. 활용 단어를 보면 빛, 광을 써가지고 우리가 관광 또는 뭐 뒤에다 손객 쓰면 관객 뭐 이럴 때 사용하죠. 부수는 볼견부수죠. 쓰는 필수는 요 황새관에 황새관자를 잘 쓰면 여러 글자를 쉽게 배울 수 있어요. 그 다음 오른쪽 볼견자를 쓰면 되죠. 요 볼관자는 약자가 있죠. 약자는 또의 볼견을 쓰시면 됩니다. 또 있죠. 사람인의 가로에 삐침 세로에 점주 가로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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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로에 가로에 오른쪽 볼견을 쓰시면 됩니다. 또 뭐 약자 또 있어요. 그럴문에 볼견을 쓰셔도 됩니다. 근데 이 중에서 우리 학생들이 제일 자신 있는 거 약자 시험 문제 나오면 하나를 쓰세요. 그 다음 넓을 광. 넓을 광자는 집엄 플러스 누를 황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 그러니까 광이라는 음은 누가 내고 있죠? 넓을 광의 광이라는 음은 요 누를 황이 광이라는 음을 내요. 왜? 한자는 히읗과 기역이 같이 통용해서 바꿔서 사용합니다. 활용 단어를 보면 마당 장을 써가지고 우리가 광장 부수는 요 집엄 부수죠. 쓰는 필수는 요 집엄에 누를 황자를 쓰면 되겠네요.
그 다음 다리교. 다리교자는 나무목 플러스 높을 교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 그러니까 어떤 글자가 다리교의 음을 내고 있죠? 오른쪽에 있는 높을 교가 다리교의 음을 내고 있다는 사실을 알으셔야 돼요. 활용단을 보면 문육을 써가지고 우리가 육교. 다리교의 부수는 뭐겠어요, 그럼? 나무목이겠죠. 그러니까 나무 두 그루 탁 넘겨 놓으면 그게 바로 다리예요. 옛날 다리는 계곡과 계곡 사이에 건너지를 수 있도록 나무 크게 자란 나무 잘라가지고 그냥 눕혀놓으면 그게 다리인 거죠. 쓰는 필수를 보면 나무목 변에 높을 교자를 쓰면 되겠네요. 그 다음 갖출구. 갖출구자는 요 소정 플러스 받들 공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 활용 단어를 보면 길, 도를 써가지고 우리가 도구, 우리 인간은 도구를 사용하죠. 어? 또는 뭐 갖출비를 써가지고 구비 뭐 이럴 때 사용합니다. 근데 학설이 또 한 가지 있죠. 소정 플러스 받들공이다. 또 하나의 학설은 조개패 플러스 받들공이다. 어떤 조개패, 돈을 두 손으로 받들고 있는 모양이다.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이 소정의 학설이 더 신빙성이 있어서 제가 이, 이 자를 쓴 겁니다. 그러나 뭐 조개패자도 아주 신빙성이 없다거나 이렇게 말을 못해요. 왜? 한자는 한 삼천오백 년경의 어떤 그 그림을 보고 어, 해석하기 때문에 조금은 달리 해석할 수 있습니다. 요 갖출구는 부수가 여덟 팔 부수죠. 쓰는 필수는 세로에 오른 거 가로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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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게 가로에 삐침 파형을 쓰면 되죠. 그 다음 구원할 구, 구원할 구자는 요 구할구 플러스 칠복이 조합이 된 글자죠. 근데 한자에서 요 칠복이 변형되면 요 등그럴문으로 나온다는 게 이제 아시죠? 활용 단어를 보면 급할 급을 써가지고 우리가 구급, 뒤에다 수레차 쓰면 구급차 이럴 때 사용하죠. 부수는 요 칠복이 변형된 등그럴문 부수, 쓰는 필수는 요 구할 구에 칠복이 변형된 등그럴문을 쓰면 되겠네요. 요 넓을광은 약자 있죠? 넓을광 약자는 요 집엄에 사사사를 쓰면 됩니다. 오늘 배운 오 급 일일 학습 한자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할 고, 구볼 고, 공부할 과, 지날 과, 관계할 관. 관계할 관은 약자 있죠? 볼관, 볼관은 약자가 세 글자 있습니다. 넓을 광, 넓을 광도 약자 있죠? 그 다음 다리교, 갖출구, 구원할 구. 집에서 인터넷으로 이 강의를 듣고 있는 우리 학생들도 정자로 딱 한 번만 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